안녕하세요. 이야기복음의 문기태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야기복음 열 번째 시간인데요. 병 고치는 강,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어릴 적에 천식과 여러 잔병을 앓아서 촛불 하나도 제대로 끌 힘이 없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열한 살이 되던 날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듣습니다. 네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한다면 오히려 너의 장애 때문에 모든 사람이 너를 주목하게 될 것이고 너는 역사의 신화와 같은 기적을 남기는 위대한 인물이 될 것이다. 아이는 자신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참된 믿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스물네 살이 되던 해에 뉴욕주의 하원 의원이 되고, 그리고 얼마 후에 뉴욕 주지사에 당선됩니다. 그리고 부통령을 거쳐서 미국 역사에 가장 어두웠던 시기에 미국의 신화를 재건하는 위대한 대통령이 됩니다. 그는 노벨 평화상까지 수상하였던 루즈벨트입니다. 어려운 환경으로 불행하게 살다가 끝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불행을 극복하고 존귀해지면 사람들의 주목을 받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그런 짜릿한 이야기가 아주 많습니다. 나아만은 시리아 군대의 총사령관입니다. 나아만은 전쟁터에서 용감하게 싸워서 큰 승리를 거둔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신임을 한 몸에 받게 됩니다. 나아만은 부귀와 명예와 권력과 존귀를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나아만에게 큰 불행이 닥칩니다. 하늘이 내린 벌이라고 알려진 나병에 걸린 것입니다. 낫고 싶어서 온갖 좋은 약을 다 써보고 유명한 명의를 모두 찾아가 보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피부가 썩어 문드러지고 병은 날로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위의 모든 사람이 나아만을 기피하게 되고 그런 병에 걸린 것이 너무너무 서럽고 억울합니다. 어느 날 집에서 일을 하는 어린 소녀가 말합니다. 주인 어른께서 제 고향 사마리아에 계신 하나님의 예언자를 찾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그분이라면 병을 고치실 수 있을 텐데요. 하나님의 예언자라고? 최고의 의사들도 고치지 못했는데 어떻게 예언자가 내 병을 고치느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늘 그분과 함께 계셔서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분은 옷자락으로 강물을 내리쳐서 그 강을 갈라지게 하신 적도 있어요. 죽은 아이를 다시 살린 적도 있답니다. 나아만은 소녀의 말을 듣고는 자신의 나병도 어쩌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면 고칠 수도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품습니다. 고칠 수만 있다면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을 것입니다. 나아만은 부푼 가슴으로 왕에게 나아가서 간곡하게 요청합니다. 폐하, 사마리아에 가면 내 병도 고칠 수 있답니다. 저를 사마리아로 보내주십시오. 장군, 그것이 정말이요? 그렇다면 지체하지 말고 어서 사마리아로 가시오. 내가 이스라엘의 왕에게 친서를 써줄 테니 그걸 가지고 어서 떠나시오. 나아만이 웅장한 행렬을 이끌고 엘리사의 집 문 앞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 나와보지도 않고 사환이 대신 나와서 엘리사의 말을 전합니다. 장군님, 장군님은 요단강에 가셔서 몸을 일곱 번 씻으시면 깨끗하게 된다고 하십니다. 아니, 나를 무시하는군. 선지자가 직접 나와서 정중히 맞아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상처 위에 손을 얹고 안수기도를 해서 병을 고쳐줘야 도리가 아닌가? 우리 시리아의 다마스쿠스에 이보다 좋은 강이 얼마나 많은데 차라리 돌아가자. 버럭 화를 내며 수레에 오르는 나아만을 부하들이 만류합니다. 장군님, 선지자가 이것보다 더한 일을 하라고 시켰으면 안 하시겠습니까? 다만 요단강에 가서 씻으면 깨끗해진다고 하는데 못할 까닭이 없지 않습니까? 나아만은 신하들의 말을 듣고 분노를 거둡니다. 그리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습니다. 아, 그랬더니 피부가 어린아이의 살결처럼 세 살이 돋아나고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다 나병이 나은 것입니다. 나아만은 이름 모를 한 소녀로부터 병이 나을 수 있다는 기쁜 소식을 듣고 희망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앗아가는 나병을 고침받고자 자신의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요단강에 일곱 번 씻고 깨끗이 나음을 받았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강물에 씻으면 깨끗해집니다. 나병처럼 흉하게 일그러지고 감각을 마비시키는 아주 더러운 죄라도, 영적인 병인 죄라도 그리스도의 보혈의 강물에 적시면 정결하게 되고 깨끗이 치유받습니다. 더러운 죄가 모두 사함받고 새롭게 됩니다. 불행하게 끝나고 말 인생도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 안에 들어가면 새롭게 변하고 행복한 날이 시작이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달라도 그분을 신뢰하고 자신을 그 말씀에 온전히 맡기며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질병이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보혈의 강물로 깨끗이 나음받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